오늘은 만레비분의 요청사항인 솔라나 기반의 팬텀 지갑 만드는 방법과 간단한 메뉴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구글 크롬을 실행을 하시고요. 구글 크롬이 아니어도 엣지라거나 아니면 네이버 웨이를 이용하셔도 되는데 구글 크롬이 아무래도 가장 범용적이니까 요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측 상단에 점점점을 누르시면 이렇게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있습니다. 요때 확장 프로그램 두 번째 크롬 웹스토어 방문하기를 누르시고요. 그러면 크롬 웹스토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우측 상단에 확장 프로그램 요 검색하는 란에 한글로 검색하셔도 돼요. 팬텀 지갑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언제나 강조드리는 거 있죠. 공식 확장 프로그램을 반드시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보시면 공식 팬텀이 맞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위에 보시면 팬텀 닷 에이피피, 팬텀 닷 에이피피 요 주소가 공식 팬텀 지갑이고요. 그리고 그 팬텀이라는 이름 좌측에 요 꺽쇠 표시 있잖아요. 요게 요 웹스토어 같은 데에서 공식으로 인증해준 그 인증 마크라고 보시면 되니까 요 팬텀이라는 요 글자가 맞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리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크롬에 추가 누르시면 되고요. 사실 전체적인 방식은 메타마스크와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동일하긴 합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 누르시고요. 메타마스크를 이미 사용하시는 분이라면은 뭐, 어, 똑같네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바로바로, 어, 진행이 가능하시겠지만 지갑 자체를 처음 만드시는 거라면 겸사겸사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겸사겸사 오늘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새 월렛 생성을 누르시면 되겠죠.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여러분이 사용하실 비밀번호 새롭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비스 약관에 동의합니다. 누르고 계속 누르시고요. 그리고 나서 복구형 비밀 문구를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만드는 요 팬텀 지갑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지갑이 아니라 오늘 영상을 위해서 인위적으로 만든 거라서 요 복구 비밀 문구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지만 여러분은 실제로 사용할 걸, 실제로 코인을 넣을 걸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아무에게도 요 화면을 노출시키시면 안 되고요. 더 중요한 거는 귀찮아가지고 이미지로 캡처해가지고 보관한다거나 혹은 요거를 텍스트로 긁어가지고 메모장 같은 데 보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물론 그렇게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해킹이 된다고 말씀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직접 손으로 적은 거에 비해서는 해킹이 될 확률이 뭐 몇천 배 더 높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직접 종이에 적으시거나 제가 어제 영상으로 공유드렸었던 키스톤 타블렛 플러스 있잖아요. 그런 쇠로 된 단어장 그런 걸 통해서 보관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뭐 어딘가에 적어놨으면 여기 내 복구형 비밀 문구를 저장했습니다를 체크를 하시고 계속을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시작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메타마스크와의 차이점이 뭐냐면 메타마스크는 정말로 제대로 적은 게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절차가 있는데 얘는 그게 없네요.
만약에 내가 잘못 적으면 어떡하지? 뭐 그런 어, 걱정이 하나 들긴 하네요. 그러, 이렇게 설치하고 난 다음에는 우측 상단에 요거를 뭐라고 그래야 되지? 퍼즐 모양, 여기 이제 확장 프로그램 바로가기 키인데 요걸 누르시면 조금 전에 설치하셨던 팬텀 요게 생깁니다. 요게 항상 즐겨찾기처럼 여러분의 이 화면에 보이게 하고 싶다면 우측에 있는 요 핀마크 고정이거든요. 고정을 누르시면은 보이시죠? 여기 상단에 팬텀이 이렇게 고정이 되시는 거고요. 한번 실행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솔라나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솔라나 기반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일단 계정 일이라고 되어 있는 게 여러분의 이름이고요. 요거는 여기 왼쪽에 있는 글자를 누르시면 바꿀 수 있습니다. 일이라고 하지 않고 계정 이름 부분에 눌러가지고 요거를 뭐라 그러지? 코인만랩 이렇게 바꿔가지고 만들 수가 있고요. 별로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아무튼 그렇고 요, 요 팬텀 지갑을 만들면 기본 솔라나 지갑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더리움과 폴리곤도 기본적으로 생성이 됩니다. 메타마스크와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메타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만들면 메타마스크 안에서 이더리움을 만들든 비엔비를 추가하던 폴리곤을 추가하던 결국에 주소는 동일하거든요. 근데 요 팬텀 지갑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이더리움, 폴리곤 지갑의 주소가 각각 다르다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됐죠? 그리고 여기 솔라나 지금 몇 개인지, 이더리움 몇 개인지, 폴리곤 몇 개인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토큰 상장 관리를 누르시면 여기에서 여러분이 사용하지 않는 거를 끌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이더리움은 메타마스크로 쓰고 팬텀에서 쓰지 않을 거야. 그러면 지우시면 되고요. 폴리곤도 마찬가지로 안 쓸 거야. 나는 팬텀 지갑은 솔라나만 쓸 거야. 그럴 때에는 솔라나만 켜놓으시는 게 좋겠죠. 닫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솔라나 하나만 보이는 거고요. 이게 이제 말 그대로 하나만 보이는 것 뿐이지 모두 다 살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코인을 보낼 때는 보내기 누르시면 되고, 코인을 받을 땐 받기 누르시면 되고, 솔라나를 구입하고 싶을 땐 구입 누르시면 되겠죠. 보내기 한번 눌러볼까요? 보내기 누르시면 어떤 걸로 보낼 것인가? 보통은 팬텀 지갑을 만든 이유는 대부분은 솔라나이기 때문에 솔라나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나서 팬텀 지갑은 기본적으로 솔라나를 제가 조금 전에 선택했잖아요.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솔라나를 보낼 때 사용하는 주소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맥시라는 거래소에 보내고 싶다. 그럴 때에는 맥시라는 거래소의 주소를 확인할 때 솔라나 네트워크에 있는 솔라나의 주소를 확인하셔가지고 넣으시면 됩니다. 네트워크가 틀리면, 네트워크를 다르게 보내면 코인이 공중분해됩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지금 솔라나가 없으니까 보낼 수 없으니까 취소를 누를게요. 그리고 받는 것도 마찬가지죠. 받을 때는 누군가가 솔라나를 보낼 때 뭘로 받고 싶냐. 여기에서 여러분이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팬텀 지갑은 기본적으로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으로 되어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솔라나는 당연히 솔라나 네트워크로 되어 있고, 하지만 이더리움과 폴리곤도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 이더리움을 선택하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이더리움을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폴리곤은 폴리곤 네트워크에 폴리곤을 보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 left 솔라나, 유에스디씨, 그리고 유에스디티 등등등 보실 때 우측 하단에 삼색으로 찡찡찡 보이시죠? 찡찡찡 보이시죠? 이게 뭘까요? 요게 바로 솔라나 요 로고거든요. 솔라나 로고를 조그맣게 만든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left 솔라나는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left 솔라나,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유에스디씨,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유에스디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팬텀 지갑에 코인을 보낼 때 뭐 예를 들어서 요 유에스디티라고 해볼게요. 바이비트에 있는 유에스디티를 요 팬텀 지갑에 유에스디티로 보내고 싶다면 바이비트에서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유에스디티를 여기에다가 보내면 안 옵니다. 왜냐면은 얘는 지금 솔라나 네트워크의 유에스디티이기 때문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같은 유에스디티라고 해도, 같은 뭐 주피터라고 해도, 뭐 아는 코인이 또 뭐 있지? 같은 뭐 팝캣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네트워크인지까지도 통일을 시켜야지만 코인을 주고받고 할 수 있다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께서 팝캣이라는 코인을 갖고 있는데 솔라나 네트워크의 팝캣이 아니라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있는 팝캣을 보내시면 그러면 이 팬텀 지갑으로 못 받습니다. 네트워크가 다르기 때문에 공중분해돼요. 대부분은 못 찾습니다. 아주 운이 좋아가지고 찾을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못 찾으니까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보내고 싶은 게 솔라나 기반의 유에스디티라면 요거 누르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주소를 복사해가지고 보내고자 하는 거래소에서 그 주소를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죠. 겁내 쉽죠? 그리고 구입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메뉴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솔라나의 엔에프티 요거 이 리스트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사실 메타마스크에도 같은 기능이 있기는 한데 이렇게 메뉴로 한눈에 보이게 되어 있지는 않거든요. 뭐냐면 이 팬텀 지갑 내에서 바로 즉시 솔라나를 다른 코인으로 swap한다 그러죠. 솔라나를 다른 코인으로 쉽게 바꿀 수 있는 그 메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걸 그대로 해석을 하자면 지금 솔라나를 토큰 선택을 눌러서 예를 들어서 유에스디티를 누른다면 솔라나를 유에스디티로 여기 안에서 덱스 거래소 뭐 연결하고 그런 절차 없이 요 팬텀 지갑 안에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바꿀 수 있다. 괜찮죠? 요런 메뉴고요. 그리고 네 번째 번개 표시는 최근에 내가 뭐 어떤 코인을 보냈고 어떤 코인을 받았고 그런 것들을 한 번에 보여주는 그런 메뉴고요. 그리고 마지막 메뉴는 여기에 있는 이 솔라나 팬텀 지갑의 기본적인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토큰, 컬렉션, 퀘스트, 알아보기 등등등이 있고요. 그리고 좌측을 누르시면 하단에 설정이 있고요. 이 설정에 뭐 계정을 관리하는 거, 그리고 뭐 기본 설정, 보안 및 개인정보, 활성 네트워크, 주소록. 주소록은 자주 보내는 코인 주소 같은 거를 여기다 저장해 놓으시면 좋겠죠. 그리고 연결된 앱, 개발자 설정 등등등이 나옵니다. 됐죠? 너무 편하죠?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요 팬텀 지갑에 다른 네트워크를 추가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싶어 가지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요 팬텀 지갑은 솔라나, 이더리움, 폴리곤 이외의 다른 코인은 추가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중에 추가할 수 있는지는 몰라도 지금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반드시 조심하셔야 되는 건, 아까 제가 여기 주소 보여드렸죠. 솔라나와 이더리움이랑 폴리곤의 각각의 지갑의 주소가 다르다. 메타마스크랑 완전 다른 개념이죠. 메타마스크는 내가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이용하던 비엔비를 이용하던 폴리곤을 이용하던 지갑 주소가 전부 동일하거든요. 팬텀 지갑은 아니다, 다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모르는 게 아니라면 최선을 다해서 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